예, 안녕하세요. 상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의왕시 학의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한 곳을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예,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제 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 있고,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이 이제 지하 주차장은 이제 두 개 층으로 구성이 돼 있고, 그 주차 공간은 이제 백오십 퍼센트로 지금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상당히 여유롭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세대 창고 자리가 이제 완비돼 있기 때문에 이제 뭐 물품 같은 거 보관도 좀 용이하게 하실 수 있는 곳이고요. 동 같은 경우는 이제 A동부터 C동까지 이제 세 개 동으로 구성이 돼 있고요. 그러면 이제 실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현관이고요. 현관 쪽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우측으로 신발장이 있고, 이제 신발장은 이제 문 세 개로 돼 있고, 이제 가운데 문은 이제 전신 거울을 이렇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뭐 신발장 내부는 뭐 별다른 특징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하나는 안 열면 섭하니까 열어보시면 이렇게 이제 우산 같은 것도 이제 보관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이제 무난한 신발장으로 구성이 돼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옆쪽으로 보시면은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고요. 이제 뭐 외출하거나 집에 들어오셨을 때 이제 스위치 하나로 뭐 집의 불을 다 켜거나 이제 끌 수 있는 이제 편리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처음 보긴 했는데, 이제 중문 같은 경우에는 삼연동인데 이제 자동 중문으로 이렇게 설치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센서가 이제 사람을 인식하면 이제 문이 자동으로 열리고요. 그리고 이제 나가실 때도 저희 푸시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제 문이 열리고, 이제 수동으로도 이렇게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입니다. 예, 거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그레이톤에 이제 포세린 타일이 이제 시공돼 있고요. 예, 아트홀에는 이제 빔 프로젝터 스크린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이제 뒤측에 천장에 달려 있는 이제 빔 프로젝터도 이제 기본 옵션 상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천장 쪽으로 보시면 이제 간접 조명하고 일반 직부등이 아니라 이렇게 원형으로 이제 전체 거실 공간 전체에 이제 조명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는 이렇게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여기가 일 층을 촬영한 건데 앞에 건물이 막힌 것도 없어서 이제 굉장히 좀 탁 트인 이제 산 전망을 이제 지금 바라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굉장히 좋죠. 이런 데서 커피 한 잔 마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안쪽에서 이제 주방 쪽까지 한번 촬영을 해 보았고요. 주방으로 가 볼 텐데, 이제 주방으로 가는 도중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지금 엘지 스타일러가 기본 옵션으로 지금 제공이 되고 있고요. 이제 스타일러 문을 한번 열어 보겠습니다. 예, 뭐 요즘에는 스타일러 같은 것도 이제 조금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주는 곳이 이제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타일러 옆쪽에는 여기 이제 뭐 수납 옷장으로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게 요, 요것도 이제 기본 옵션으로 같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주방 쪽을 한번 보실 텐데요. 주방을 보시면은 이제 우측으로는 이제 팬트리장, 이제 뭐 수납장이 시공이 돼 있고, 이제 오븐도 지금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 그리고 어, 예. 주방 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이 지금 기본 옵션으로 이제 제공되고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팬트리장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팬트리장 안으로는 이렇게 이제 식료품 같은 것도 이제 다양하게 보관하실 수 있도록 상당히 여유로운 공간으로 지금 제공이 되고 있고요. 이제 그 밑에 장도 한번 열어볼 건데, 예, 밑에 장도 이제 다양한 뭐 이렇게 휴지 같은 것도 이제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 있도록 돼 있고, 참고로 지금 그 보이는 식탁 같은 경우는 기본 옵션 상품은 아니고요. 이제 요렇게 이제 식탁을 배치할 수 있다 정도로 이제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냉장고가 제가 알기로는 그 삼성 비스포크 아마 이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냉장고가 지금 기본 옵션으로 이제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예, 그 냉장고 한번 열어봤는데 요런 게 지금 이제 세 개가 지금 이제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 거고요. 예, 상당히 깔끔하고 이제 그 냉장고 장하고 상당히 일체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뭔가 가전이라는 느낌이 들지 않고, 그리고 보시면은 십일자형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돼 있는데 상판이 굉장히 크게 돼 있기 때문에 사실 굳이 식탁이 필요 없는 이제 소가족 분들은 이제 식탁을 놓지 않고 요 아일랜드 식탁을 활용해서 식탁 겸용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게 이제 엘지 퓨리케어인데 뭐 사실 솔직히 저는 요걸 어떻게 쓰는지는 잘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뭐 냉수, 안심살균, 뭐 연소 이렇게 이제 기능 버튼이 있고, 이제 싱크볼 같은 경우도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이제 사각 싱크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제 깊이가 어느 정도 있고 이제 사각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넓어 보이고 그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인테리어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쪽으로도 이제 이렇게 이제 수납장이, 냉장고 옆쪽으로도 이렇게 수납장이 있고요. 예. 그러니까 공간을 이번 집 같은 경우는 뭐 최대한 효율적으로, 그리고 수납 공간이 많고 깔끔하게, 예, 그렇게 제공이 되고 있는 걸 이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위에 요거 열시면은 이제 그 밥솥 트레이가 이렇게 이제 제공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 요거를 닫고 문도 닫고, 예, 이제 주방 쪽, 주방 벽 타일은 이제 뭔가 조금 블링블링해 보이는 이제 그린 컬러 돼 있고, 지금 이 후드 같은 경우도 제가 알기로는 이게 무슨 엘리카 후드라고 하는데, 예, 좀 수입 제품으로 이제 고급스러운 후드고요. 이제 주방 베란다 예, 주방 베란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여닫이 문으로 지금 이제 제공이 될 예정이고, 아, 그리고 이제 제가 놓친 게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엘지 식기세척기도 기본 그 무상 옵션으로 이렇게 이제 제공이 되고 있는 걸 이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주방 베란다 쪽에 있는 이렇게 보조 싱크대 같은 경우는 이제 유상 옵션이고 지금 이제 이 구 쿡탑이 이제 같이 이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요거 유상 옵션인데 한 오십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엘지 건조기랑 이제 세탁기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무상 옵션으로, 요거는 이제 무상 옵션으로 이제 제공이 되고요. 예, 그러면은 이제 주방 쪽까지 다 봤고 이제 그 실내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닥은 아까 그 도입부에도 말씀드렸지만 깔끔한 이제 무광 포세린 타일로 돼 있고, 요게 이제 겨울철에는 이제 그 열 전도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인데 안방 먼저 그 안방 욕실을 먼저 보도록 하겠고요. 욕실 안쪽으로는 이제 그 환기창이 있고, 창이 있어서 이제 환기 같은 걸 하실 때 이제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도 있고, 이제 화이트 톤이랑 이제 그 골드 컬러 조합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하면서 이제 고급스러운 느낌을 예, 주고 있습니다. 이제 상부장도 이렇게 이제 깔끔한 제품으로 지금 시공이 돼 있고요. 예, 이제 샤워 부스, 부스가 돼 있어서 이제 물이 밖으로 나가지 않게 돼 있고, 이제 안방 같은 경우는 이제 안쪽으로 보시면은 그 천장형 에어컨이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측으로는 이렇게 이제 슬라이딩 형태의 이제 붙박이장이 지금 시공 기본 옵션으로 지금 제공이 되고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문 한번 열어봤고요. 이제 뭐 옷이나 이불 같은 거 조금 이제 외부에서 보이지 않게 이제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고, 안방 사이즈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밑에 자막으로 나가니까 이 자막 확인해 주시고요. 이제 사이즈가 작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거실 공용 욕실인데요. 공용 욕실도 이제 전체적인 이제 그 인테리어 느낌은 화이트랑 이제 골드 컬러를 이제 과하지 않게 이제 조합을 했고, 보시면 이제 안쪽으로 지금 욕조가 시강, 시공이 돼 있고, 이제 욕조랑 이제 그 욕조 부스 형태로 이렇게 이제 독립적인 공간 느낌으로 이제 시공돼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여기가 이제 중간방인데요. 중간방은 이제 안쪽으로 그 다용도실 공간이 지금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요. 중간방 사이즈도 지금 밑에 자막으로 나가니까 자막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네, 다용도실 문을 열어보면은 예, 지금 뭐 보일러실이 이제 이쪽에 위치해 있는데, 실제로 지금 보일러가 이제 그 가동이 되고 있었는데 제가 요 샤시 문을 닫으니까 보일러 소음은 거의 들리지 않았습니다. 진짜 거의 안 들렸어요. 그리고 지금 이쪽은 이제 그 테라스 공간인데, 이제 미니 테라스인데, 이제 테라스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시공이 다 되진 않았는데 여기에 지금 이제 어닝이 이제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 어닝이 설치가 되기 때문에 뭐 비 오는 날에도 이렇게 테라스에서 이제 뭐 차 한 잔의 여유를 이제 마음껏 즐기실 수 있을 듯 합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일 작은 방으로 한번 가볼 건데요. 지금 작은 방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돼 있고, 예, 이제 작은 방에는 뭐 따로 뭐 에어컨 같은 게 뭐 시공이 돼 있진 않습니다. 시공이 돼 있진 않고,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전체적인 공간을 뭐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예, 이번 집 같은 경우는 조금 가장해서 얘기하면은 뭐 그냥 몸만 들어와도 된다 할 정도로 이제 옵션이 굉장히 다양하게 돼 있고요. 예, 위치 같은 경우는 이제 서판교까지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로 이제 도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쪽에 직장 있는 분들이 이렇게 좀 조용한 공간을 좀 선호하실 것 같습니다. 예, 관련해서 이제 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이나 뭐 이렇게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뭐 전화로 이렇게 편하게 문의 주시면은, 예, 카톡으로 문의 주셔도 되고요. 하면 제가 최대한 자세하게 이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